천구백칠십 년대는 대한민국의 자동차 산업이 성장 국면에 접어들었던 시기였습니다. 특히 천구백칠십사 년 출시된 기아 브리사, 칠십오 년 출시된 현대 포니 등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국산 승용차가 등장하면서 자동차 시장의 성장이 촉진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렇게 자동차 시장이 성장을 맞으면서 고가의 세단형 승용차 수요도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천구백칠십팔 년 상공부가 육기통 자동차 생산 제한 조치를 해제하는 일이 벌어지면서 노후화된 관용 차량 교체 수요까지 추가로 발생합니다. 이 수요를 감지한 현대자동차는 기존 포드 이십 엠의 후속격인 포드 그라나다를 들여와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라이센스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같은 시기 신진자동차의 후신인 세안자동차는 제휴사인 지엠과의 협력을 통해 레코드 로얄을 출시하게 됩니다. 세안 레코드 로얄은 독일 오펠의 고급 세단 레코드의 최신형인 레코드 이를 바탕으로 하는 모델로 이후 대우 로얄 시리즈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국내 삼 대 자동차 기업 중 하나인 기아산업은 어떤 모델을 보유하고 있었을까요? 네, 당시 기아산업에는 고급 세단 모델이 아예 없었습니다. 이 당시까지만 해도 기아의 승용차 라인업이 굉장히 빈약했기 때문인데요. 기아의 승용차는 소형차인 브리사뿐이었고 천구백칠십육 년에 인수한 아시아자동차까지 포함해도 승용차는 중형 세단인 피아트 일삼이 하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아산업으로서는 마냥 손 놓고 구경만 하고 있을 순 없었죠. 고급 승용차는 높은 배당 이익을 기대할 수 있기에 회사의 수익성을 높이는 데 있어서 꼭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기아는 아시아자동차 덕분에 연결된 프랑스 센카를 통해 정통 유럽식 고급 세단을 하나 들여오게 되었으니 그 차가 바로 푸조 육백사였습니다. 기아의 첫 플래그십 세단인 푸조 육공사는 천구백칠십오 년 프랑스에서 출시된 모델로 처음부터 독일 혹은 이탈리아 출신의 고급 세단들과 직접 경쟁하기 위해 푸조 입장에서도 그야말로 절치부심으로 개발한 모델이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페라리의 스타일링을 맡았던 카로체리아 피닌파리나가 담당했는데요. 당시의 트렌드이자 피닌파리나의 주특기이기도 한 직선적인 기조의 스타일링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늘씬하고도 세련된 이미지가 돋보였습니다. 이 스타일링은 당대 인기가 좋았던 독일제 고급 세단들을 의식한 것이었지만 한층 단정하고도 중후한 이미지를 지녔기에 보수적인 국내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었습니다. 푸조 육공사는 길이 사천칠백이십 밀리미터, 폭 천칠백칠십 밀리미터, 높이 천사백삼십 밀리미터의 크기를 가졌으며 휠베이스는 이천팔백 밀리미터에 달해 당시 기준으로 대형 세단에 걸맞은 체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실내 또한 수평 기조를 중심으로 하는 대시보드를 중심으로 간결하면서도 기능적인 면을 중시하는 형태로 짜여져 있었습니다. 여기 고가의 내장재를 사용하여 실내 분위기를 더욱 고급스럽게 연출하는 한편 대시보드에 내장된 잠금장치와 전자식 파워 윈도우 등 다양한 편의 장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엔진은 푸조와 르노 자동차 그리고 스웨덴 볼보 자동차의 삼 개사가 공동 개발한 브이식스 피알브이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피알브이 엔진은 당시로선 상당히 진보적인 설계 사상이 적용된 엔진으로 국내 도입분에는 백삼십사 마력의 최고 출력과 이십일 점 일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최대 토크를 발휘하는 이 점 칠 리터 사양이 적용되었습니다. 여기 대용량의 디스크 브레이크를 적용하면서 제동 성능도 아주 우수했습니다.
경쟁자들에 비해 다소 늦기는 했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삼월 기아 산업은 빠르게 준비한 새로운 대형 세단을 푸조 육백사라는 이름과 함께 론칭합니다. 이 차는 푸조가 생산한 완제품을 기아가 그대로 수입하는 것이 아닌 푸조로부터 부품을 공급받아 기아의 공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으로 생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아의 첫 플래그십 세단은 처참한 실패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가격이었습니다. 가격이 비싸도 너무 비쌌던 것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당시 기아 푸조 육백사의 가격은 이천삼백만 원이었는데요. 지금이야 준중형 세단이나 기껏해야 소형 크로스오버 정도의 가격에 불과하지만 이 당시 대치동 은마아파트의 삼십일 평형 분양가가 이천만 원대였던 시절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집이 굴러다니는 셈이나 마찬가지였던 것이죠. 비싸다고 말이 많았던 현대 포드 그라나다가 출시 당시 시작가가 대략 천백오십사만 원이었고, 비록 사 기통 모델이긴 하지만 세안 레코드 로얄의 출시 당시 시작가가 오백삼십오만 원이었으니 정말 엄청나게 비싼 차량이었던 것입니다. 여기 기아는 또 한 번의 악재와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차 오일 쇼크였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말에 발생한 이 차 오일 쇼크로 인해 장관급 관용차를 이전과 같이 사 기통으로 제한하는 조치가 재개되면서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사전 계약되었던 물량마저 줄줄이 취소돼버리는 사태가 벌어졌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고급 세단 시장은 졸지에 사 기통 엔진이 주력인 세안의 레코드 로얄이 싹쓸이하게 되었고, 기아와 현대는 고급 세단 시장에서 처절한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기아의 경우에는 또 한 번의 악재가 들이닥치는데요. 네, 맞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의 자동차공업 통합조치입니다. 전두환이 이끄던 신군부 정권의 자동차공업 통합조치로 인해 기아는 승용차의 생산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하게 되면서 플래그십 세단인 푸조 육백사를 포함한 승용차 생산 라인업이 통째로 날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푸조 육백사의 단종 이후로 기아는 팔 년 동안 대형 세단을 내놓지 못하게 되죠. 이렇게 국산 럭셔리 세단의 시조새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특별했던차 세션에서는 국내 자동차 보급의 선봉장이었던 소형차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다뤄보고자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